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아이고 경남 되게 덥네요. 근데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 한 분 한 분은 대한민국을 너무나 사랑하고 이 나라를 반드시 바로 세워야 되겠다는 그런 결심하에 모두 이 자리에 오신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자, 여러분 이 창원이 어떤 곳입니까? 아까 우리 앞에 연사들이 말씀을 다 하셨기 때문에, 자, 이곳은 박정희 대통령이 창원에, 아까 우리 목사님도 말씀하셨지만 이 창원이 공업단지로 대통령이 지명했던 곳이 아닙니까? 그런데 이곳에서 저 문재인 일당이 들어오자마자 원전을 폐기시키니까 그 원전의 중소기업들이 이 창원이 가장 많아요. 그리고 세계 최고의 기술을 자랑하는 원전에 들어가는 부품을 만드는 곳이 이곳 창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천십구 년도에 여기에 와서 창원시청 앞에서 엄청난 집회를 했는 거 여러분 아시죠? 그때 여기 와서 저희들이 집회하면서 깨달은 게, 택시를 탔더니 기사가 뭐라 그런지 아십니까? 저기요, 창원은요 이제 망했어요. 이 소리를 들었어요. 그 소리를 듣고 나니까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아니 여러분, 한 나라의 대통령이라는 자가 자기 나라 국가를 무너뜨리는 이런 자가 지도자 자격이 있습니까? 없어요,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 그리고 언론, 조중동 이들이 다 같이 한꺼번에 미쳐서 돌아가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국민의힘에 저 어린 꼬마 서른세 살짜리 이준석이를 집중적으로 띄우고 있는 거 아시죠? 아니 여러분, 어떻게 이준석이가 사십일 퍼센트가 나와요? 나경원이가 지금 일 점 팔 퍼센트 나왔더라고요. 자, 이 정도 되면 이미 저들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대한 이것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준석이를 띄움으로 인해서 이것을 모두 다 가리기 위한 하나의 업무라고 보는데 맞습니까? 자, 여러분, 북한의 김일성이가 서른세 살 때 북한에서 아주 정치 지도자로 나왔어요. 이 젊은 사람이 나오니까 북한의 그때 동포들이 야, 김정은, 김, 김일성이 저 젊은 사람이 훌륭하겠다. 그러니까 우리 모두 김일성이를 찍자. 이래가지고 김일성이를 찍은 현재 북한의, 북한의 국민들이 여기에 다 책임이 있습니다, 여러분.
북한이 왜 저래 망했습니까? 김일성이를 지지했기 때문에 저렇게 된 거 아닙니까? 자, 그런데 지금 현실 대한민국이 저 어린 꼬마 서른세 살 이준석이가 나오는 걸 보고 아차, 이 대한민국 큰일 났구나. 이대로 가다가는 저 어린 꼬마가 민주당과 그리고 정의당, 통진당 이들과 다 잘 친하게 지내요. 그러면 여러분 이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대로 저들은 계획을 짜서 전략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대한민국이 과연 온전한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될 수 있습니까? 너무나 힘들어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 국민들이 선택할 것, 그리고 오늘 여기 모인 여러분들이 선택할 것은 국민의힘에게 도저히 희망이 없다고 생각하고 우리의 총사령관, 자유우파의 총사령관, 여러분 누군지 아십니까? 그분은 바로 전광훈 목사님이십니다. 자, 우리의 소, 총사령관, 우파의 총사령관이죠. 그래서 지금 이 국민혁명당을 만들어서 우리가 국민의 힘을 망가뜨리려는 게 절대 아니고 저들이 못하는 것을 우리가 제대로 바치겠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왜 국민의 혁명당을 민주당의 이중대라고 합니까? 여러분 이거 잘못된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저는 이분의 이 이준석이 현상이 바로 보수층에 엄청난 쓰나미가 올 거라고 생각하는데 맞습니까? 자, 그래서 이분의 어떤 경우가 되더라도 이준석이가 만약에 저 국민의힘의 당대표가 된다면 여러분 저 국민의힘당은 저는 반쪽으로 쪼개질 것 같은데 여러분 맞습니까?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새로운 나라를 개혁시켜야 됩니다. 그동안 칠십 년 동안 우리는 우리만 잘 먹고 내 개인이 잘 살고 내 개인이 행복하면 모든 것이 이루어질지 알았지만 여러분 우리가 한눈 파는 사이에 저 북한 공산주의자 음모자들이 대한민국에서 숨어 있다가 이제 다 튀어나왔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을 반드시 우리는 정권을 바로 세우면 한순간에 다 처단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 자들을 모조리 모아서 태평양 바다에 갖다가 빠뜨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공산주의자들은요 정말 무섭습니다. 너무나 간악하고 악랄해서 문재인 정권이 여러분 지금까지 자기가 했던 말 약속 지킨 거 봤습니까?
하나도 지키지 않았어요. 이런 놈을 믿고 우리가 지도자라고 한 분 잘못 뽑으니까 대한민국이 삼십 년을 후퇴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제 우리가 정신 차려야 됩니다. 그래서 두 분 다시 저들의 마수에 넘어가서는 안 되고, 다시는 북한의 김일성이 같은 이런 서른세 살 꼬마에게 대한민국의 이 거대한 오천오백만의 운명을 맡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국민혁명당입니다, 여러분. 국민혁명당을 여러분 절대로 잊지 마세요. 제가 잘 아는 우리 저 전광훈 목사님, 우리가 전광훈 목사님이 이뻐서 전광훈 목사님 따르겠습니까? 그게 아니고 전광훈 목사님은 오로지 대한민국을 구하기 때문에 우리가 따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저분이 사는 삶을 보면 눈물 나요. 정말 여러분, 우리가 존경해도 되실 분입니다. 저분의 삶이 우리에게 교훈이 되기 때문에 여기 모인 모든 사람들이 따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의 저 문재인, 청와대 저 사기꾼, 도둑놈 속을 저는 그렇게 표현해도 되겠습니까? 저 청와대의 저서의 삶은 전광훈 목사의 발가락도 안 돼요. 우리는 그것을 꼭 깨달아야 됩니다. 자, 창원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전 세계의 우리 자유대한민국 동포 여러분, 대한민국은 지금 절대절명의 순간이 와 있지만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그 희망은 바로 우리에게 위대한 지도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희망을 가지고 반드시 이 권력을 무너뜨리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세우는데 우리 모두 힘을 모읍시다. 문재인 청와대를 처단하자. 문재인은 당장 물러나라. 그리고 국민의힘, 이 어리석은 국민의힘당, 정말 정말 화나죠 여러분. 이제 국민의힘을 대신할 수 있는 국민혁명당을 적극적으로 지지하자. 반드시 우리는 이길 것입니다. 여러분, 진실은 반드시 저 어둠의 세력을 거두어낼 수 있습니다. 그것이 진리고 우리가 배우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 연설은 제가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창원 국민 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옥.